방첩사령관은 저희들 방첩사령관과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홍장원 차장은 육사 선후배 사이입니다. 홍장원 차장이 육사 선배입니다. 어, 방첩사령관은 저희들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. 우리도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겁니다. 라는 말을 해왔다고 합니다. 열 시 오십팔 분경 어, 이 차 전화를, 어, 이 차 통화를 하였습니다. 열 시 오십삼 분 대통령 전화를 받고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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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를 했는데, 어, 전화가 안 되었다가 열한 시 육 분경 삼 차 전화를 했습니다. 어, 마찬가지로 전화를 기피하는 분위기, 맨 처음에는 방첩사령관이 전화를, 통화를 기피하는 분위기였다고 합니다. 그런데, 어, 대통령이 저-, 전화를 했다는, 어, 말을 하자, 어, 방첩사를, 어, 대통령이 전화를 해서 방첩사를 지원하라고 해서 전화를 했는데 뭘 도와주면 되겠냐고, 어, 물어봤더니, 어, 그제서에, 어, 그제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, 어, 일단, 어, 국회는 경찰을 통해 봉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게 목표가 국회이구나, 아, 라는 저 예상을 했다고 합니다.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. 어, 그러고 나서 선배님 이걸 도와주세요 하면서, 어, 체포조가 나가 있는데 소재 파악이 안 됩니다. 어, 체포 대상자 명단을 불러주면서 위치 추적을 해달라고 했는데 정확한 워딩은 검거 지원을 요청한다 이렇게, 어, 어, 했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우선적으로 명단을 불러주었다고 합니다. 어, 근데 이게 좀 위험하니까 보안폰으로 하지. 근데 보안폰이 그 방첩사령관과 일 차장은 돼 있질 않아서 그럼 사람을 보내니까, 어, 사람을 보내라고 했더니 그럴 시간이 없다. 그래서 그냥 말씀을 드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, 어, 진짜 명단을 갖다 불러줬다고 합니다. 어, 명단을 불러드리겠습니다. 그 초 대상자입니다. 이분 저 홍 차장이 기억하는 순서입니다. 이재명, 우원식, 한동훈, 김민석, 박찬대, 정청래, 조국, 김어준, 김명수 전 대법관, 김민웅, 참고적으로 김민석 저희 최고위원회 형님이시라고, 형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권순일, 그리고 권순일 전 선관위 위원과 또 한 명의 선관위 위원을 어, 불러주었는데, 어, 기억을 못한다고 합니다. 어, 여기까지 듣고 그대로 워딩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미친 엑스로구나 그거 생각하고 그 다음부터는 메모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이 저 노총인지 민주노총, 그러니까 한국노총인지 민주 저 노총인지는, 어, 잘 모르겠는데 노총위원장 한 명을, 한 명은 기억이 난다고 합니다. 일 차 검거, 이 차 검거 대상자를 축차적으로, 일 차 검거, 이 차 검거를 축차적으로, 대상자를 축차적으로 검거할 예정이며 방첩사에 있는 구금시설에 구금해 조사할 예정이다. 이렇게 얘기를 갖다가 했다고 합니다. 방첩사령, 어, 방첩사령이 일 차, 이 차 검거를, 어, 축차적으로 할 예정이며 방첩사에 있는 구금시설에, 어, 구금해 조사할 예정입니다.
한 번만 다시 말씀. 방첩.